1관문이 시작되면 파티별로 다른 포탈로 향한 다음 다시 각 파티별로 무작위로 2개의 그룹으로 다시 나뉘게 됩니다. 그렇게 총 4개의 그룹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4개의 그룹은 각각 침식, 슬픔, 절망, 분노의 밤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고 모든 파티가 큐브를 작동하면 던전이 시작됩니다. 입장하게 되면 4개의 던전 모두 공통적으로 투견과 석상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투견을 4개의 방 모두 잡으면 클리어됩니다. 4개의 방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투견을 잡아야 하는데요. 침식은 투견 무력화 후 투견 보호막을 제거하여 처치하면 되고, 슬픔은 투견을 파괴 스킬로 파괴한 다음 처치해주고 일정 시간마다 등장하는 똥을 어그로로 피해줍시다. 절망은 투견 체력바 밑에 있는 몽환의 장막 수만큼 잡몹을 잡아주어야 투견에게 딜이 들어가고 석상의 무력화를 계속해서 해줘야 됩니다. 분노는 석상 무력화를 2번 정도 하면 투견에게 딜이 들어가는데 절망과 마찬가지로 석상의 무력화를 계속해줘야 합니다. 석상의 무력화는 보시는 바와 같이 타이머가 돌기 전에 해주시면 성공입니다. 즉, 4개의 방은 랜덤하게 어떤 방으로 들어가게 될지 모르니 파괴, 무력을 준비한 상태에서 입장해서 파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침식의 족쇄와 분노의 파편 디버프가 일정 시간이 경과할 때마다 쌓이게 됩니다. 이 중에서 침식의 족쇄는 만능 물약이나 성보로 해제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4개의 방에 있던 모든 투견을 잡으면 갈라졌던 파티끼리 다시 만나면서 네임드가 등장하는데요. 편하게 망치, 활이라고 하겠습니다. 1파티는 망치, 2파티는 활을 만나는데 여기서는 처음 입장한 후 망치와 활을 일직선상에 놓고 에스더 실리안을 사용해서 두 마리 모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망치는 카운터 패턴이 있는 반면에 활은 카운터 패턴이 없습니다. 체력이 3줄 정도 남았을 때 브리핑을 통해 서로 몇 줄이 남았는지 확인해서 동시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얘네 안 죽고 다시 살아나요. 그렇게 망치, 활을 잡으면 최종 합체 게헤나 헬카소스가 맵 중앙에 등장해요. 그렇게 딜을 하다보면 85줄에 공중으로 날아올라 안전지대 장판 패턴을 사용하는데요. 중앙을 기준으로 3시, 6시, 9시, 12시에 장판이 하나씩 생긴 다음 조금 시간이 지난 뒤에 추가로 하나씩 더 생깁니다. 처음 생긴 장판은 워로드나 디붕이처럼 이동이 느린 캐릭터들이 먼저 밟게 해주고 나중에 생긴 장판을 이동이 빠른 캐릭터들이 찾아가도록 해요. 그리고 보스의 체력이 42줄 가까이 되면 공중으로 날아올라 중앙으로 이동한 다음 5카운터 패턴을 사용하는데요. 보스가 고개를 2회에서 3회 정도 움직인 다음 카운터를 시전할 때 카운터를 맞춰야 합니다. 처음 할 때는 카운터가 잘 맞지 않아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때 카운터를 치지 못하면 넓은 범위에 꽤 아픈 딜이 들어오기 때문에 안전하게 바운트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카운터를 친 사람은 반동이라는 디버프에 걸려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침묵 상태에 걸려요. 단, 발탄 침묵과는 달리 공대원에게 옮겨지진 않아요. 그렇게 모든 카운터에 성공하면 파괴가 되며 다시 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임드는 무조건 망치를 든 쪽이 카운터 방향이고 활을 든 쪽이 백 어택 방향이에요. 이렇게 파괴를 하다 보면 네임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짤 패턴을 따로 설명하지 않은 이유는 사실 저도 보고 하는 것보다는 많이 맞아보면서 익힌 게 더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절대 귀찮은 게 아니에요. 1관문은 여기까지입니다. 2관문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